동국대학교 백팔 주년을 기념해 기념관을 짓자는 프로젝트가 칠 년이 흐른 지금 로터스관이라는 이름으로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오월 기공식 개최 후 아무런 진전이 없어 학생들 사이에서 불만이 커진 상태입니다.
뭐 언제 확실히 완공될 예정이고 공사를 언제 착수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어, 분명하지 않게 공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과정의 투명성 그런 것들을 다 확실하게 학교 측에서 제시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아, 제가 아직 군대에 갔다 오지 않은 삼 학년인데요. 적어도 제가 졸업하기 전까지 건물 짓는 모습이라도 보고 가고 싶습니다.
작년 오월 이후의 상황에 대해 교내 미래캠퍼스 개발 추진팀에 문의해본 결과 다음과 같은 절차를 진행 중에 있고, 설계안의 완성도를 높이고자 학내 건축, 토목, 환경 및 박물관 관련 학과 교수님들의 자문과 각종 교내 심의기구의 심의를 통해 설계안을 발전시키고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재정 관련해 외부에 알려줄 수 없다는 기획예산실의 답변이 있었지만 인허가 절차가 완료되는 내년 중반 이후로 신축공사에 필요한 제반 설계는 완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국대학교의 랜드마크를 넘어 서울 중구의 랜드마크가 될 로터스관. 건립이 진행되는 모습을 학생들과 공유하며 빠른 시일 내 완공된 모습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DUBS 뉴스 박정민입니다.